네, 안녕하세요. 민트초코칩입니다. 네, 제가 어, 이번 시간에는 티엔 후기를 이제 찍어볼 건데요. 제가 티엔에서 화장품을 시켰습니다. 택배 상자는요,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전체샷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여기에 주소가 있었는데 다 뜯었고요. 왜냐하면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안에는 티엔에서 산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왔고요. 오늘 오후에 왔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와. 일단은 열어서 하나씩 차근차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왜 안 닦여? 아, 됐다. 일단은 먼저 폼 클렌징을 샀는데요. 이게 원래 티엔이 원래 이거 이게 원래 이런 디자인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이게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다 떨어졌, 떨어졌는 겸 한번 사보려고 샀는데, 어, 여드름 전용 이약 외품 티엔 아크네 클렌저입니다. 백삼십 밀리리터고요. 어, 제가 티엔 거 이거는 처음 써보네요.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이게 화면이 높이가 안 맞아서 좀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여드름 전용이고요. 여드름 전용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고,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토너. 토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뒤, 이렇게 뒤에는 음, 뒤에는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어성초랑 캐모마일이랑 그리고 센텔라 모시 피부 진정, 그다음 십 대 맞춤 포뮬러라고 적혀있어요. 여기는 뭐 성분 같은 거 적혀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삼, 세, 삼각형 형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일단 이거 열 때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이거는 돌려서 열시면 되거든요. 돌려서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구멍이 있고요. 그냥 돌려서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있고, 아, 얘는 이쪽에다 좀 둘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 감기가 걸려서요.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티엔 에이씨 컨트롤 레시피 음, 로션입니다. moisture 로션입니다. 음, 얘도 뒷면은 얘랑 같습니다. 이렇게 같고, 어, 이렇게 돼 있고, 얘도, 얘는 얘보다 더 크고요. 보시면은 네, 더 큽니다. 오, 네, 더 크고요. 음, 그리고 더 크고, 그리고 용량도 더 많아요. 로션이 얘보다, 어? 용량 같네? 어? 같구나. 근데 크기는 로션이 더 큽니다. 그래서 얘는 다 똑같고, 얘도 다 똑같을 거예요, 아마. 음, 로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이거는 돌려서가 아니라 뽕 열면 됩니다. 얘도 이렇게 구멍, 이렇게 펌프하는 게 있어요. 펌프? 일단 손에다가, 아, 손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조금만 짜서. 너무 조금인가? 제가 원래 이거 말고 그 다른 로션을 이런 이거 말고 이런 거랑 똑같은 건데 리뉴얼 되기 전 구버전을 사용했었는데, 그것보다 이게 좀 더 투명, 투명, 그 색깔이 짜내면 색깔이 되게 투명해요. 얘가 더, 얘가 더 투명하고, 어, 뚜껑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는 추천합니다. 그래서 네, 정말 간단하게 샀는데요. 로션, 토너, 이렇게 네, 클렌저를 샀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사니까는 총 삼만 원이 넘더라고요. 가격은 까먹었는데 어쨌든 삼만 원이 넘었는데, 삼만 원이 넘으면은 이제 음, 클렌징 제품을 이제 티엔 거를 그 뭐지? 그 멀티 브라이어 티인가 터닝인가? 근데 그걸 준다 하는데 그게 안 왔어요. 텅텅 비었답니다. 이게 안 보여요. 이렇게 비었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